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하나님이 왕정을 허락해 주신 이유는 당신이 기뻐하시는 것을 지시하시는 지시적 의지인가요? 아니면 인간이 고집스럽게 요구하는 것을 들어주시는 허용적 의지인가요? 지시적 의지와 허용적 의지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불쾌히 여기시는 왕정을 왜 허락해 주셨을까요? 사무엘상 8장 6절에서 7절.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시대가 바뀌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정치 체제를 요구하는 백성들의 욕구가 분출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가나안에 정착했을 때는 신정 정치의 원칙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인구가 증가하고 다른 민족들과 교제하면서 왕정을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반복되는 이방의 침략을 당하면서 이스라엘의 각 지파는 강력한 중앙정부의 통제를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사사시대부터 그런 분위기가 달아오르고 있었습니다. 그 시대에 적어도 3번 정도 왕정 시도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기드온입니다. 그가 사사로서 미디안을 물리치자 백성들은 그에게 와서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라고 요청했습니다. 세습 왕조를 시작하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나 기드온이 거절하며 실행되지 않았습니다. 둘째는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이었습니다. 그는 실제로 세겜 사람들에 의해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3년 만에 민심을 잃고 비참한 죽음으로 끝났습니다. 셋째는 입다입니다. 그가 암몬을 물리치자 백성이 그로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았습니다. 사무엘의 통치는 그런 혼란의 시기를 잠재웠습니다. 그러나 그의 안정된 통치가 저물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때에 나타난 요엘과 아비야의 비행은 그런 백성들의 욕구에 불을 붙였습니다. 장로들은 사무엘에게 나아가 주변의 다른 나라들처럼 왕정을 실시하게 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왕정에 대한 백성들의 요구를 들은 사무엘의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이스라엘 정부는 하나님의 이름과 권위로 다스려지는 신정국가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왕 여호와이셨습니다. 그는 여호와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에 여호와께서는 사무엘에게 백성이 내게 한 말을 다 들으라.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이에 사무엘은 왕정제도의 부정적인 측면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여전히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하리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여호와께서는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왕정에 대해 그런 불쾌한 반응을 보이시면서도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뜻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당신이 기뻐하시는 것을 지시하시는 지시적 의지요. 다른 하나는 기뻐하지 않지만 인간이 고집스럽게 요구하는 것을 들어주시는 허용적 의지입니다. 왕정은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당신의 지시적 의지에 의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들이 요구에 허용하신 제도입니다. 부조와 선지자 604페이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당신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이스라엘이 왕의 통치를 받으리라고 예언하셨다. 그러나 이 정치 형태가 이스라엘에게 가장 좋은 것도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것도 아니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자신들의 선택을 따르도록 허락하셨다. 이는 그들이 당신의 권고를 거절한 까닭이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권고를 구하지 않고 당신께서 나타내신 뜻과 반대되는데도 불구하고 저들의 마음대로 하고자 할 때에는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그들의 원하는 바를 허락하심으로 뒤따르는 쓰라린 경험을 맛보게 하여 그들로 저희 어리석음을 깨닫고 죄를 회개하도록 하신다. 이런 과정을 거쳐 마침내 초대왕 사울이 임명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운 이후에도 막상 왕정이 시작되는 것에 깊은 부담을 느꼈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전 역사를 회고하면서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 범한 죄악이 크다는 사실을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결단코 범치 아니하리라고 다짐하며 당부하는 연설을 마무리합니다. 왕정을 허락하는 사무엘의 염려가 얼마나 깊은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지시적 의지와 허용적 의지를 찾아볼 수 있는 또 다른 어떤 사례가 있나요? 민수기 22장 20절에서 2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하나님은 발람에게 분명한 답을 주셨습니다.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고 민수기 22장 12절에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대답을 들은 발람이 발락의 사신들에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이 대답을 한 발람의 분위기를 파악해 봅니다. 부조와 선지자 438페이지. 매우 값진 뇌물과 장래의 부귀 영달은 그의 탐욕을 자극했다. 그는 그들의 내놓은 보물들을 탐욕스럽게 받아들이고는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엄격히 순종할 것을 공언하면서도 발락의 소원을 채워주고자 하였다. 하나님께서 그 밤에 발람에게 그들과 함께 가라고 하신 것은 바로 이런 상황에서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은 정 그러면 하고 싶은 대로 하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인간의 고집을 허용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기 때문에 주신 지시적인 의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의 고집을 허락하시는 허용적인 의지인 것입니다. 발람은 이 말씀을 듣자 마치 그들이 그냥 가버리는 것이 두렵기라도 한 듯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들과 동행길에 나섰던 것입니다. 부조와 선지자 439페이지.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라고 선언하신 탐욕의 죄는 발람을 기회주의자로 만들었으며 이 한 가지 죄를 통하여 사탄은 그를 완전히 지배하고 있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을 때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방해하시고 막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끝까지 우리의 고집을 할 때는 하나님께서 허용하십니다. 그러나 그 허용하시는 이면에는 우리의 선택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을 지라는 것입니다. 죄를 범하게 되면 반드시 그 죄에 대한 책임을 하나님은 물으십니다. 그리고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합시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왕정을 허락해 주신 이유는 당신이 기뻐하시는 것을 지시하시는 지시적 의지가 아니라 인간이 고집스럽게 요구하는 것을 들어주시는 허용적 의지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자신들의 선택을 따르도록 허락하시고 뒤따르는 쓰라린 경험을 맛보게 하여 그들로 저희 어리석음을 깨닫고 죄를 회개하도록 하십니다. 셋째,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그들과 함께 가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기 때문에 주신 지시적인 의지가 아니라 인간의 고집을 허락하시는 허용적인 의지입니다. 감사합니다.